사순절 셋째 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4절입니다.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. 아멘. 위로의 하나님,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삶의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깊은 슬픔과 절망에 빠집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절망으로 애통하는 우리를 복이 있다고 하시고 성령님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셨습니다. 하나님 놀라운 말씀을 또 찬양하고 또 찬양합니다. 하나님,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으로, 질병으로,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고난 속에서 애통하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찾아와 주세요. 성령님은 주실 수 있는 소망과 만지심으로 위로해 주세요. 우리의 애통이 찬양이 되게 해주세요. 우리의 애통이 은총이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